응, 왔어, 왔어, 왔어. 찍스! 찍스! 오, 오, 뭐 움직인다. 야, 이거 손맛 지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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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는 거 봐라. 안녕하십니까, 배스마라스입니다. 제가 자주 오던 저수지가 지금 수위가 한 삼 미터가량 빠졌어요. 수초들이 수면 위로 모습을 거의 드러내고 있는데 한번 topwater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요. 얘들이 반응을 안 할 수도 있고. 처음은 stick bait로. 근데 지금 top에서 라이징하고 있는 모습도 안 보이고, 일단 stick bait에는 반응이 없음. 다음으로 frog, spin tail이죠. 제일 좋아하는 frog 중에 하나인데 좀 더 수초 있는 대로 공략을 해봐야겠다. 좀 낚싯대 같은데? 낚싯대 맞죠? 오호. 오! 오! 뭐 움직인다. 뭐야? 야, 낚싯대가 움직여. 야, 이거 손맛 지리는데? 뭐야 이거. 아, 내가 어렸을 때 풍락 좀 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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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는 거 봐라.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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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아, 이거 라인이 몇 파운드인지를 모르겠어서. 오, 힘새는 아주 유일대예요 지금. 오, 이야, 힘새가 장난 아니야 지금. 어, 손맛 또. 어, 이래서 풍락을 하는구나. 아, 그냥 올리면 터지겠지? 어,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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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보인다. 이야, 이거 힘 센데? 잉어인가? 아니, 끝까지 다 올려도 줄이 안 보여. 여기 왜 이렇게 길어 줄이. 뭐야, 뭐야. 나온다. 오, 아, 나와. 오, 오. 힘을 다 빼고 올려야겠다. 아니, 내가 팔이 짧은 거요, 뭐요? 붕어가 이렇게 힘을 쓰나? 아, 일단 미끄리업을 꺼내야겠다. 낚싯대 이거 뭐지 근데? 어우, 아주 그냥 마음에 들었어. 아, 이거 북락 재밌겠네. 뭐라고 적어져 있어? High power, high quality. 그래, 퀄리티는 좋아야지. 어우, 이제 나와라. 지금 장작 십 분 동안 이거 힘을 쓰고 있어. 아, 팔아. 이거 잉어다. 솔직히 배스도 붕어도 아니다. 이렇게 힘을 쓰는 건 잉어밖에 없어. 아휴, 괜히 이거 대낙 주웠다가 진짜 오늘 손맛은 아주 그냥 배스 안 잡아도 돼. 아, 이 산소를 한번 먹이면은, 아, 메기다, 메기. 아, 아, 아. 야, 아니, 메기가 이렇게 오랫동안 힘을 쓰냐? 루어 낚시 했었을 때는 이렇게 힘 안 쓰는데. 이리와, 메기야. 오. 자, 자, 오, 오. 일로와, 일로와. 이제 그만, 그만. 하나는 입에 걸리고 하나는 눈깔에 걸렸네. 아휴, 얼마나 아팠을까. 최대한 살살. 자, 대낙으로 잡. 메기 손맛은 아주 그냥 오십칠. 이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대낙 손맛 있네. 근데 라인이 몇 파운드야? 한 십이 파운드 돼 보이는데? 대를 넣고 좀 가가지고 버리던지 아니면 낚시하는 사람 주던지 해야겠다. 또 줄 거는 데가 이렇게 있구나. 이야, 힘 세네 진짜 메기. 이게 원래 이렇게 딱 바늘을 걸 수 있는 스펀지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어떡하지? 아니, 라인은 끊어버리면 되지. 멍청한, 멍청하냐 왜 이렇게. 뒤에다 놓고 내 낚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frog. Frog 아까 있었지? 오, 물에 찍스. 아하, 짜치 짜치. 오호, 물긴 물구만. 야, 타부터 너무 오랜만이어갖고 챔질을 못했어요. 여기가 포인트가 아닌가? 장소를 좀 이동해야겠어요. 네!
여기 낚싯대 못 봤어요?
아, 여기 있어요! 낚싯대 여기 있어요!
아이, 그 낚싯대 가지고 가져갖고 거요. 물고기가 근데요. 물고기 한번 뽑아서
메기, 메기 있었어요.
아, 그래요? 좀 주세요.
네! 줄게요.
안 나오죠?
안 나오네요, 잘.
어제도 낚시하는데 이런 입질이 없을 때.
어.
네, 고맙습니다.
예, 여기 중, 붕붕 떠다니더만, 낚싯대가.
이게 여기다가 해놨는데, 여기가 끝이요?
한 육십 센티미터?
아니, 이거 어제 처음으로 찌를 끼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입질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잡아놨지요.
가고 가불었구만.
가버렸어요?
아니, 아저씨가 가불었죠.
아니, 나 여기 사니까.
어. 아, 붕붕 떠다니는데 이게 움직이는 거야. 그래갖고는 걷었는데, 와, 손맛 좋던데?
저, 저 정도, 이 정도요?
<laughs>
와, 그네.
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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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된게? 여기가 입질이 전혀 없어요. 붕어 같은 거, 배스가 있어가지고.
어? 근데 배스가 있으니까 크죠? 붕어랑 그게.
붕어랑 크지, 이제.
예.
그 언제 기다릴 거요?
<laughs>
입질.
수고하세요.
예.
내가 끝에는 바늘은 잘랐어요. 어쩔 수 없이.
아이, 이제 바로 넣으면 되지.
<laughs> 죄송해요. 대낙 아저씨한테 낚싯대를 돌려주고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잘한 일 했으니까 우리 아들한테 칭찬 스티커 붙여달라고 그래야겠다. 배스가 있기는 있는데 내가 제대로 액션을 줄 수가 없어. 수초 때문에. 아니, 지금 패턴이 전혀 안 맞아. Shad worm이 아닌가? Shad 계열이 아니라는 거는 야마젯으로 바꿔줘 봐야겠다. 물색이 아주 흐리기 때문에 좀 잘 보일 수 있는 빨간색 펄이 들어가 있죠. 수초 사이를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게 비드를 끼우고 모든 게 완벽해. 근데 웜이 꼬리가 불량이야. 씨. 이거는 왔어. 찍스.
아우. 아, 역시 내 작전이 들어맞았어. 쉐드웜이 안 나오면 약간 족밥인 걸로 해줘야 돼. 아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완전 작은 사이즈. 다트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야마데스 고유의 그 다트 액션이 아주 어필력이 좋죠. 톡톡 하고 수르 가라앉고, 가라앉을 때 아주 꼬리가 기가 막히게 나오거든. 응, 왔어. 지가 오케이, 안 빠졌어. 오호, 오호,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 오호, 이야, 역시 야마데스였어. 입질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거든요. 사이즈가 삼십구, 삼십구짜리. 어우, 어우, 첫 배스 추가. 첫 배스인데 왜 추가지? 왔어. 찍스. 아, 맞았어. 아, 근데 입질이 시원시원하지 않고 예민하네. 아씨, 왔어. 찍스. 또 빠졌어. 씨. 어. 아, 왜 이러냐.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수지가 배수기라서 확실히 입질도 예민하고 잘 나오지 않아요. 그래도 오늘은 벨리보트로 여기 현지인 아저씨 때문에 대낚 체험도 한번 해보고 메기 손맛도 진짜 오지게 봤습니다. 저수지는 배수가 다 끝나고 와야지 활성도가 다시 살아날 것 같아요. 배수를 하고 있으면 애들이 예민하거든요. 아무래도 자기의 그 살고 있는 물이 점점 줄어들다 보니까.